윤석열 씨께서 그동안 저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면 누구한테 그러면 충성을 했습니까? 권력과 장악에 대해서 충성을 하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씨께서 권력과 장악을 이렇게 충성한 바람에 우상숭배가 생기는 거고, 이렇게 또 너무 과오적인 그런 욕심적인 일들로 인해서 결국엔 윤석열 씨가 패망의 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윤석열 씨가 충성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충성을 하십시오. 하나님께 충성을 하면은 윤석열 씨가 하나님의 이렇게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 윤석열 씨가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은 윤석열 씨한테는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권력과 장악을 이렇게 포기하고, 그 다음에 사람에게 충성을 하지 않는다 하셨는데, 그렇다면 이제는 꼭 하나님 앞에 충성을 하십시오. 김태환 저도 아무리 발달장애 3급 장애인이지만 저는 사람한테 충성을 하지 않습니다. 저는 오직 하나님한테 충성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매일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철야 예배, 주일 예배, 그리고 또 목요일 치유 모임까지 이렇게 빠짐없이 제가 교회를 늘 출석을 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또 교회를 사랑하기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하나님한테 충성을 하는 겁니다. 김태환 저는 절대로 사람을 이렇게 충성하지도 않고, 그렇게 저는 사람하고 그렇게 바라보지 않습니다. 윤석열 씨도 제대로 이번 기회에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고 하나님을 꼭 충성하십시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